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먼저 이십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손가락을 보내서 이 글을 쓰셨습니다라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므로라는 것은 벨사살 왕이 행한 죄에 대한 결과를 얘기하죠. 그 죄란 어떤 죄냐? 그것은 예루살렘 하나님 성전에서 가져온 그 금그릇에 술을 부어서 왕비들과 후궁들이 함께 모여서 마시며 즐겼던 거죠. 그것으로 하나님을 모독한 그 죄입니다. 그리고 이름을 알 수 없는 많은 우상들을 만들고 섬긴 죄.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 받았는지 알면서도 마음을 낮추지 않고 교만한 죄. 그 죄로 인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손가락을 보내서 이 글을 쓰셨다. 바로 그 죄에 대한 결과를 하나님께서 쓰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에게는 이 환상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의 심판을 예언을 하셨습니다. 이 환상을 통해서 계시를 주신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글로도 계시를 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계시를 하고 계실까요? 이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성경 말씀을 통해서 계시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읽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주일 설교 말씀을 통해서, 또 매일매일 하는, 가끔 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이 큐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계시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알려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고 그 뜻을 묵상하고 또 그 뜻에 살아가는 것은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이 큐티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 매일 하면 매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거죠. 이십사 절 이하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말씀드린 대로 이 벨사살 왕에게는 죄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도 매일의 말씀을 통해서 이 죄에 대한 경고, 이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해야 하기 때문에, 죄에서 벗어나야 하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한 말씀만을 주시지는 않습니다. 회복과 위로와 용기와 그리고 희망의 말씀도 동시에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침묵 속에서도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마리아가 간음 현장에서 붙잡혀서 끌려왔습니다. 그들은 이런 여인은 율법에 돌로 치라고 명하셨는데, 선생님, 예수님, 당신은 뭐라고 말하겠습니다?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이렇게 시험을 하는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을 썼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들의 죄를 하나하나 땅에 쓰셨을 수도 있죠. 아니면 이들에게 용서와 사랑이라는 교훈을 쓰셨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주님은 침묵하지 않고 오히려 침묵 속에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의 책 나니아 연대기 잘 아시죠? 이 책의 첫 챕터가 마법사의 조카란 그 내용이 있습니다. 거기를 보면 이 주인공 디고리, 주인공 디고리는 죽어가는 엄마를 위해서 이 거대한 사자 아슬란, 여기서 아슬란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 아슬란을 찾아가서 만나자마자 용기를 내서 이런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제발 우리 엄마를 낫게 해줄 수 있는 요술사과를 주면 안 되나요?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아주 간절하게 청합니다. 디고리는 이 아슬란에게 이, 이렇게 대답을 듣고 싶었죠. 그래, 그렇게 아마 내가 줄게. 그런 얘기를 너무 간절히 바랬어요. 그러면서도 아, 혹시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쩌지? 몹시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슬란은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은 채 뒤돌아서 가버리는 거죠. 디고리는 엄마 얼굴을 떠올리면서 자신이 품었던 기대가 모두 사라졌다고 생각하자 이 목이 메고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불쑥 이런 말이 튀어나온 거예요. 제발 제발 부탁이에요. 엄마를 낫게 해줄 어떤 것을 주실 수 없겠습니까?
디고리는 계속 이 사자의 커다란 발과 발톱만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 얼굴을 들어서 아슬란 사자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사자의 눈에는 반짝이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눈물이 자신의 눈물보다 더 크고 맑아서 디고리는 이 한동안 이 아슬란이 자기보다 엄마를 더 가엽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느꼈다고 합니다. 아슬란은 침묵한 것이 아니라 이 눈물로서 디고리의 부탁에 대한 답을 한 것이죠. 디고리는 아슬란에게 사과를 얻어서 어머니를 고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은 왜 침묵하시는가? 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지? 왜 나를 도와주지 않는지 섭섭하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고 기도하는 대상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눈앞에 있는 상황만을 보면 주님이 무엇을 하시는지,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고통과 슬픔보다 더 큰 슬픔으로 우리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주님을 우리는 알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도, 그렇지 않을 때도, 우리가 어렵게 힘들 때도, 또 주님이 침묵한다고 느낄 때도 주님은 진정으로 그 침묵 속에서 말씀하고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슬픔으로 눈물을 흘리시는 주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로 내가 정말 마음이 아프다. 내가 정말 너를 사랑한다. 너희가 정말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다. 죄를 회개하고 거룩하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축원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겨진 글씨는 이렇습니다. 메네 메네 테겔 그리고 파르신. 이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메네는 하나님께서 왕의 날에 시간을 지어보니 이미 끝이 났다는 뜻이고, 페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 메대와 페르시아 사람에게 넘어갔다는 뜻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다니엘은 벨사살 왕에게 그의 교만과 또 하나님을 모독한 죄악을 정면으로 지적한 후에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쓰여진 글씨를 읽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런 글씨를 쓰셨는지 설명함으로써 이 새겨진 문자의 내용이 벨사살의 죄와 관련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부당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메네 메네 테겔 그리고 파르신. 이 글씨는 아람어로 쓰여질, 쓰여질 것으로 많은 학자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연회에 있던 사람들과 지혜자들이 이 아람어를 읽지 못했다라는 것은, 그리고 또 뜻을 알 수 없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이 알아볼 수 없는 어떤 형태로 기록을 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계시는 세상 지혜로만 깨달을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깨달음만으로 알 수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 뜻은 하나님께서 왕의 나라의 시간을 지어보니 이미 끝났다. 왕을 저울에 달았더니 무게가 모자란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즉 바벨론은 멸망하여 메대와 페르시아 사람들에게 점령된다. 하나님의 심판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 이십육 절, 이십팔 절을 보면 다니엘의 해석을 통해서 아, 이 아람어가 어떤 뜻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십칠 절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무게가 모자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살이 빠져서 안 된다는 뜻일까요? 천칭 저울에, 당시에 이 천칭 저울을 사용했는데 이 천칭 저울에 두 개의 다른 물건을 올려놓고 무게를 재는 것처럼 천칭의 한쪽에 이 저울에 하나님의 공의를 올려놓고 또 천칭의 다른 쪽에 벨사살 왕의 인격과 삶, 그의 통치의 모든 것을 다 올리신 다음에 무게를 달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게가 모자라다라는 것이죠. 이 결국에 무게는 하나님의 도덕법적으로 기울었고 벨사살 왕의 인격이 이 형편없이 모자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판단의 결정적 계기는 벨사살 왕이 하나님의 성전의 거룩한 그릇들의 술을 따라 마시면서 우상을 찬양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벨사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벨사살의 삶과 그의 행위를 다 일일이 지어보시고 달아보신 후에 그의 삶과 행위가 하나님의 기준에 부족했다. 그래서 심판을 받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벨사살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의 행위와 삶을 모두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에 따른 판결을 내리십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저울에 우리 자신을 달아본다면 무게가 얼마나 모자랄까요? 모자란다면 여러분 어떤 무게가 모자란다고 생각하십니까? 정직함, 사랑, 이해. 우리가 아무리 겉보기에 무게가 나가도록 우리가 부풀리더라도, 우리를 또 예쁘게 포장하더라도 그 안이 비어 있으면 그것은 가벼운 것으로 판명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피가 작더라도 내실이 꽉 차 있다면 보기와는 다르게 더 많은 무게를 표시할 수 있겠죠. 우리의 위선이나 가식, 거짓으로도 사람의 어떠함, 곧 그 행위와 말, 마음과 삶의 태도를 가릴 수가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저울 위에 서기만 하면 정확하게 표기된다는 거죠. 아무리 쭉정이가 알곡과 비슷하게 보여도 그것은 속이 텅 비어서 바람이 불면 금방 날아가 버리고 불에 넣어져서 태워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무게는 얼마나 나갑니까? 우리의 정직과 선한 무게는 얼마나 나갑니까? 우리의 사랑과 포용의 무게는 얼마나 나갑니까? 하나님의 공의의 천칭 저울에 부족함이 없는 무게를 늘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칭 무게를 재실 때 우리 쪽으로 더 기울어지는, 하나님 쪽이 아니라 우리 쪽으로 더 기울어지는 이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경험하시고 또 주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 이십구 절에서 육 장 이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로 그날 밤 바벨론 왕 벨사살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그 나라를 차지하고 왕이 됐습니다. 다리오의 나이는 육십이 세였습니다. 다리오는 자기가 생각한 대로 온 나라에 백이십 명의 지방 장관을 세워 그 나라를 다스리게 했습니다. 또 그들 위에 세 명의 총리를 세웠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이렇게 한 것은 지방 장관들이 총리에게 보고하도록 왕에게 피해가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예, 뉴욕의 한 백만장자가 유럽 여행을 육 개월간 떠나기로 했습니다. 골동품과 오래된 미술품 수집이 취미였던 이 백만장자는 여행을 떠난 후에 이 빈집에 도둑이 들어서 이 골동품들이 다 도둑맞지 않을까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도난방지 시스템을 설치하고 경비를 고용하고 또 개까지 들여놨죠. 그런데 불안이 가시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게 며칠을 고심하던 중에 아, 좋은 생각이 떠오른 거예요. 어, 어떤 생각이냐면 이 백만장자는 저렴한 모조품 그림을 사서 집에다 들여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림들 사이에 백만 원, 천만 원, 뭐 일억 이런 식으로 가격표를, 가격표를 붙여놓았던 것이죠. 그리고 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이 진짜 원래 비싼 물건에는 저렴한 가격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뒤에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이 백만장자는 이 비싼 가격표가 붙은 모조품이 모조리 사라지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이 비싼 가치 있는 이 골동품, 예술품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었던 거죠. 이 예술품에 조예가 없던 도둑들은 긴박한 상황 속에서 본능적으로 비싼 것만 보고 그것들만 이렇게 훔쳐간 것이죠. 사탄은 우리가 삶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게 만들려고 세상이 만들어낸 허무한 가치에 비싼 가격표를 붙여놓습니다. 성도인 저와 여러분은 이 인생의 허무한 가치들의 시선을 빼앗겨서 허무한 가치를 쫓다 인생을 허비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니엘은 벨사살 왕이 하나님의 계시를 풀어준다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또 목에 금목걸이를 걸고 또 다니엘이 그 나라에서 세 번째 높은 벼슬자리를 주겠다고 했지만 거절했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일단 받기는 합니다. 사실 다니엘이 벨사살의 상을 다른 사람에게 주십시오. 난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것은 오늘 말씀의 삼십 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심판으로 벨사살이 바로 그날 밤에 죽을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자리와 보석과 이 옷을 입어도 왕의 자리가 하루도 지나지 않아 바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니엘에게는 이 좋은 옷과 자리와 보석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것이죠. 역사가 헤로도투스 또 크세노폰에 의하면 메대와 페르시아 이 연합군이 이 성 안으로 들어와서 궁궐을 공격했을 때도 그들은 계속해서 잔치를 벌이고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벨사살은 바빌론 왕국의 멸망에 관한 얘기를 들었으면서 그것을 시급한 문제로 생각하지 않은 거죠. 설마 지금 적이 쳐들어오겠어? 설마 지금 죽지는 않겠지. 이렇게 급하거나 중대한 문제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생명보다도 이 벨사살은 지금의 쾌락의 가치를 두고 즐기려고 하였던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용서를 구하기보다 해석한 다니엘을 높이 평가하면서 무엇이 중요한지 깨닫지 못하는 이 벨사살의 모습이 혹시 지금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저도 짧은 직장 생활하면서 제가 원하는 자리에 점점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원했던 자리에 다가갈수록 저는 기뻐하는 게 아니라 우울해져 갔습니다. 제가 저의 첫 작품이고 마지막 작품, 긴자에 가면요, 지금도 아주 유명한 선술집이 있어요. 인테리어를 제가 했습니다. 근데 어, 사장님이 제 얼굴을 보고 너 이렇게 멋진 공간이 만들어졌는데 너 왜 이렇게 얼굴이 어둡냐 그러는 거예요. 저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아, 이곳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술 마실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이렇게 계속 십 년 살면 저희 회사를 차리고 업계에서 이름을 날릴 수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너무 슬퍼지는 거죠.
그 자리가 얼마나 허무한 자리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오늘 밤에 당장 없어질 허망한 가치에 눈을 빼앗겨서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가치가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시간 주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세상의 것이 있지 않은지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은 가치가 없는 것에 비싼 가격표를 붙여서 높은 가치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눈을 속입니다. 허망, 허망한 가치를 쫓다가 여러분 인생을 허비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삼십 절에 바로 그날 밤 바벨론 왕 벨사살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왕이 되고, 또 일 절과 이 절을 보니까 다리오 왕은 온 나라의 백이십 명의 지방장관을 세워 나라를 다스리게 하고 그들 위에 세 명의 총리를 더 세웠는데 그 가운데 바로 다니엘이 있었던 거죠. 눈에 보이는 가치가 아니라 일시적인 권력과 자리가 아니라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면서 영원한 생명의 가치에 가치를 둔 다니엘은 왕권이 바뀌어도 계속해서 살아남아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자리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에 앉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경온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벌이는 장면으로 이 오 장이 시작하는 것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러나 이 장의 끝은 어떻습니까? 그는 죽고 나라는 멸망한 것으로 끝나죠. 이 모든 일이요, 단 하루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처럼 아무렇지 않게 즐거워하고 술잔치하며 쾌락을 누리다 짧은 시간에 멸망한 벨사살이 겪은 일들, 하나님 없이 살며 하나님을 멸시하며 멸망할 세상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 과거를 통해 배우지 못하는 사람들, 허영과 교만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의 삶의 이 현주소와 그들에게 어떤 결말이 오게 되는지 우리는 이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전이나 지금 할 것 없이 벨사살이 앉은 자리를 소망하고 또 그가 누리는 쾌락을 부러워하면서 세상의 허망한 것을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들이 그렇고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느부갓네살을 보고도 배우지 못하고 또 오히려 더 악하고 교만했고 그 벨, 벨사살의 어리석은 행동을 쫓지 않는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허망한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의 참된 진리를 쫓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니엘과처럼 형통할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다니엘처럼 세상에 연연하지 않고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말씀의 터 위에 뜻을 정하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눈앞에 허망한 것에 눈을 두시지 마시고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생명의 말씀에 따라 회개하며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